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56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The Ten Bases and Basins, 10개의 받침과 대야 라는 제목으로 열왕기상 7장 27절부터 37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7절입니다. He also made 10 movable stands of bronze. Each was 4 cubits long, 4 wide, and 3 high. 그는 또한 움직일 수 있는 구리로 된 stands, 스탠드를 만들었습니다. Each, 각각은 길이가 4규빗이고 넓이가 4규빗, 높이는 3규빗입니다. 그 대야를 놓을 거죠. 이 성막에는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 물두멍의 확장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물두멍의 스탠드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죠. 28절과 29절입니다. They were constructed with side panels braced with crossbars. 그 스탠드들은 그 빗장으로 지지된 옆에 그런 판넬로 만들어졌습니다. Both the panels and the crossbars were decorated with carved lions, oxen, and cherubim. 그 판넬과 빗장은 모두 그 조각된 사자와 소와 그룹들로 장식되었습니다. 하나님 주위에 이러한 존재들이 있죠. 그룹이 그 사자, 소, 사람, 독수리 모양입니다. Above and below the lions and oxen were wreath decorations. 그리고 사자와 소 아래에 화환 장식이 있었습니다. 꽃으로 된 화환 장식을 말하는 거죠. 30절과 31절입니다. Moreover, each stand had four bronze wheels and axles of bronze, and at the four corners were supports for a basin. 게다가 각 스탠드는 네 개의 구리로 된, 청동으로 된 그 바퀴가 있는데 또 구리로 된 축도 있었고요. 각 네 모퉁이에 그 대야를 위한 지지대가 있었습니다.
The supports were cast with reeds at the side of each. 그 지지대는 각각의 옆에 있는 화환과 함께 주조가 되었습니다. Its opening was within a crown that projected upward 1 cubit. 그 터진 그 입구 부분, 열린 부분은 그 왕관 내부에 있었는데 그것은 1규빗 위쪽으로 돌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야가 떨어지지 않게 1규빗 위로 올라왔다는 얘기인 거죠. Its opening was round as a pedestal is made, a cubit and a half deep. 그 입구는 아구는 둥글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그 pedestal은 이제 꽃잎이죠. 꽃잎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둥그스름 꽃 모양이라는 거죠. 그래서 1규빗 반 정도 깊이가 들어가 있는 그러한 스탠드입니다. At its opening there were carvings, and its panels were square, not round. 그리고 그 아구에는 그런 조각이 있었고 그 판넬은 네모냈습니다. 둥그렇지 않고 네모냈다라는 겁니다. 32절과 33절. The four wheels were underneath the borders, and the axles of the wheels were on the stand. 그 네 바퀴는 그 테두리 아래쪽에 있었고 그 바퀴의 축은 스탠드 위에 있었습니다. And the height of a wheel was a cubit and a half. 그 바퀴의 높이는 1규빗 반입니다. 1규빗이 45나 50cm라고 하면 한 70cm에서 1규빗 반이니까 한 70cm 정도 되겠네요. The workmanship of the wheels was like the workmanship of a chariot wheel. 그 바퀴를 만드는 방식은 마치 그 병거의 바퀴를 만드는 것과 같았습니다. 네. 그 병거를 수레 바퀴를 만드는 것처럼 그 물두멍에 바퀴도 만들었다는 겁니다. Their axles, their rims, their spokes, and their hubs were all cast. 그 축과 그 테두리와 그리고 바퀴살 그리고 그 중심 모두 주조해서 만들었습니다. 34절입니다. And there were four undersetters to the four corners of one base. 그리고 한 받침의 네 모퉁이에는 네 개의 지지대가 있었고요. And the undersetters were of the very base itself. 그리고 그 지지대는 그 받침 그 자체에 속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거 하나가 하나라는 거죠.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35절과 36절. At the top of the cot was a band 9 inches high encircling it. Also at the top of the cot, its braces and its frames were one piece with it. 그 수레 위에, 여기서 또 cart라고 표현을 했네요. Cart, base, stand, 예, 같은 것을 가리키는 다른 그런 단어들입니다. 그 수레 위쪽에는 줄이 있었는데 그 줄은 그 주위를 둘러싸고 있으며 높이는 9인치입니다. 반 규빗입니다. Half a cubit. 그 half cubit이죠. 그리고 그 수레 꼭대기에는 위에는 그 지지대와 그런 프레임이 마치 하나인 것처럼 하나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He engraved cherubim, lions, and palm trees on the plates of his braces and on his frames, wherever each had space with encircling wreaths. 그리고 그는 그룹과 사자와 야자수를 그 지지대와 그 프레임에 있는 plate, 판 위에 새겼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공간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그 화환을 삥 둘러서 그렇게 조각을 했습니다. 그냥 단순한 지지대 스탠드가 아니라는 거죠. 거의 완전 예술작품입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장식들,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그 성소 안에 있는 것들이죠. 이 하나님의 성막, 성전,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그림자죠. 실제 그런 것들이 실제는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늘 성소, 하늘 성전, 그 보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이 땅으로, 이 땅에서 이제 작게 이제 체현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그 하늘과 같은 분위기를 이제 재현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 있는 이 성막, 성전, 이거는 실제가 아니죠. 다 그림자고, 실제는 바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다스릴 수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정한 성전이시죠. 네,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안으로 믿고 그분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이 바로 성전입니다.
37절입니다. This then is how the cups were made. They were all alike, having the same size and shape. 그렇게 해서 이것이 그 수레가 만들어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똑같았고요. 똑같은 크기, 똑같은 모양. 이렇게 이 물두멍, 대야, 물받침을 10개를 만들었습니다. 38절과 39절입니다. He made 10 basins of bronze. One basin contained 40 baths, and every basin was 4 cubits, and on every one of the 10 bases one basin. 그리고 그는 구리로 10개 대야를 만들었고요. 한 대야는 50바스를 담을 수 있는 그런 크기였고, 각각의 대야는 4규빗이었고, 그리고 이 10개의 그런 받침 중에 모든 것 하나 위에 한 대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야, 그 받침 위에 대야 하나씩 다 있었다는 거죠. He set the bases 5 on the right side of the house and 5 on the left side of the house, and he set the sea on the right side of the house eastward toward the south. 그리고 그는 5개 물받침을 그 오른쪽 편에, 또 나머지 5개는 그 성전 왼쪽 편에 두었고요. 그리고 바다를 그 동쪽을 향해 그 성전의 오른쪽 편에 두었고, 그 남쪽을 향해 두었습니다. 약간 남쪽으로 치우친 남동쪽으로 바다를 두었고, 양 옆으로는 그 대야 물두멍을 5개씩 늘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이제 성전 안에 있는 그런 기구들의 일부를, 전부는 아니고요, 일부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